동생들 안녕, 영규형이야. 한국사 10 min 고려의 사회 모습 살펴보도록 할게. 자, 고려의 사회 모습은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아. 자, 특히 고려의 요 사회시설, 자, 이 기구가 어떤 기구인지 연결해야 되겠고, 특히 고려 때만 볼 수 있는 그런 사회시설 꼭 확인해 둘 필요가 있겠다. 자, 그리고 법률은 고려의 법률에 대한 내용이 바로 조선하고 비교해서 좀 알아둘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풍속과 여성의 지위, 이 내용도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아. 자, 그래서 고려의 사회 모습은 하나하나 하나 고려시대 때의 특징으로 꼭 확인해 둘 필요가 있겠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 자, 향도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 향도. 자, 향도는 바로 향나무를 심는 무리다라고 해서 향나무를 심는 걸 매향이라고 하는데, 매향하는 무리 이렇게 해서 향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특히 매향한 흔적이 사천 매향비라고 하는 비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자, 특히 향도는 미륵불 성격을 띠어 바로 미래의 부처인 미륵불이 바로 이 향나무의 이 향을 통해서 다시 현실에 도래한다라고 보는 것이지. 자, 그래서 탑, 불상, 절을 만드는 바로 농민들의 자생적 조직이기 때문에 향도는 신앙조직, 불교 신앙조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 허나 고려 말때의 불교가 부패함에 따라 이 향도는 농민 공동체 성격으로 바뀌어 갔다라는 거야. 관홍상제를 담당하는 농민의 마을 공동체 생활을 주도하는 조직으로 점차 바뀌어 갔다는 것을 잊지 말도록 하자고. 그래서 이 마을 공동체 생활 조직이라고 할 수 있었던 이 향도의 모습이 조선 때도 이어졌고, 그래서 조선 때에는 이 향도가 불교적 색채를 거의 볼 수 없다라는 거야. 상도꾼이라는 말이 상여 매는 자를 말하는 건데 바로 향도에서부터 비롯된 말이라고 볼 수 있겠다. 자, 이제 고려의 사회시설, 출제 빈도가 정말 높아. 흑창은 고려 태조 때에 만들어졌던 빈민구제기구인데 이 흑창이 발전하는 게 성종 때 의창이라 볼 수 있겠지. 의창도 빈민을 구제하고 곡식을 대여하는 그런 기관이라 볼 수 있어. 자, 특히 상평창이 매우 중요한데 개경, 서경, 12목 인구가 많은 지역의 물가 조절 기구인 상평창이 설치가 된 거야. 곡식과 포의 가격이 내렸을 때에 그때 사들였다가 값이 오르면 싸게 내다 파는 것이지. 자, 이렇게 했고, 그리고 동서대비원, 병원이야, 병원. 자, 개경에 있는 병원이 동서대비원이 되겠다. 자, 특히 이 동서자 빼고 그냥 대비원이라고 한다면 개경과 서경에 있는 의료기관이라 볼 수 있겠어. 개경과 서경에 있는. 근데 동서자가 들어가면 동서는 동대비원, 서대비원이 개경에 있는 거야. 그래서 동서대비원은 개경에 있는 병원이라 볼 수 있겠지.
혜민국은 백성의 의료, 약을 담당하는 곳이라 볼 수 있겠고, 특히 혜민국은 예종 때 있었다는 것도 잊지 말도록 하자고. 자, 그 다음에 구제도감, 구급도감. 아, 정말 중요해. 재해가 일어났을 때 만들어졌던 빈민구제 임시기구야. 임시기구. 재해시에 설치되는 거니까 임시기구라 볼 수 있겠어. 구제도감, 구급도감. 자, 재위보. 자, 보로 끝나는 것들은 특정한 기금을 마련했다라고 볼 수 있어. 빈민을 구제하는 기금, 승려의 면학을 위한 기금은 광학보, 팔관회를 지원하기 위한 팔관보, 경보는 경전에 대한 기금이야. 학보는 학교와 관련된 기금이고. 자, 그래서 이런 기금들, 보들 이런 것들은 고려 때의 특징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잠깐만. 자, 흑창이라는 말은 고려 태조 때만 언급되니까 고려시대 때 상황으로만 이해하면 되겠고, 그리고 구제도감, 구급도감과 보로 끝나는 기금들은 다 고려 때의 특징으로 이해할 수 있겠어. 알겠지? 반면 의창, 상평창, 동서대비원, 혜민국은 조선 때도 이어지니까 그걸 참고하길 바래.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고려의 법률 또한, 자, 고려와 조선을 잘 비교해 둬야 되는데, 고려시대 때는 아직도 당나라의 문화에 많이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당나라의 것을 많이 끌어들여 썼다라는 거야. 당나라의 법률을. 하지만 바로 때에 따라서 고려의 실정에 맞는 율문도 있었다라는 거야. 율문. 바로 그걸 고려율이라고 해. 고려율. 고려율도 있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고려가 따로 법전을 만든 건 아니야. 자, 그리고 이 관습법의 비중이 아주 컸지. 이 관습법에 따라서 형벌과 민사에 대한 사안을 바로 규율을 했었는데, 특히 이 관습법을 적용했던 자들은 지방관이었지. 지방관이 사법권을 행사했는데 관습법을 적용한 사례가 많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자, 불효와 반역일 경우에는 중죄로 다스렸고, 만약에 귀족이 죄를 지으면 낙향 귀향했다는 것은 기억나지? 자, 그리고 오형, 다섯 가지의 형벌이 기본적으로 고려 조선 때의 특징이라 볼 수 있겠어. 태장 도유사, 태, 자, 곤장 50대 이하가 되겠고, 장은 50대 이상 되겠고, 도는, 자, 이것은 징역 살게끔 하는 거고, 유는 유배 보내는 거고, 사는 사형 되겠다. 그 태장도유사 오형제로 운영이 되었다는 것을 잊지 말도록 하자고. 자, 고려율 여기 나와 있네. 따로 법전이 있었던 건 아니라는 것이고, 자, 문종 때는 삼복제, 재판을 꼭, 특히 사형수의 경우는 세 번의 재판을 꼭 해야 한다는 것이었고, 삼원신수법, 신문할 때의 형관을 3명 배석해야 한다는 것이었고, 속동, 자, 배상이라 볼 수 있어. 배상. 배상으로 이루어졌던 형벌보다는 바로 실형으로 선고받았던 경우가 훨씬 더 많았다라는 거야. 고려의 형률은 배상, 속동보다는 실형주의가 더 우위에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다. 기출로 언급됐던 거니까 기억해 주길 바래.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고려 풍속인데 자, 정부 차원에서 장려했던 당시 상장제례에 대한 풍속은 바로 유교를 바탕으로 하라고 했었어. 유교를 바탕으로. 자, 그런데 민간 차원에서는 유교보다는 민간 신앙과 불교의 성격이 그대로 유지되었다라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고. 자, 그 다음에 연등회 팔관회를 구별하는 것은 정말 출제 빈도가 높아. 연등회는 연초에 전국적으로 하는 불교 행사가 있었고, 팔관회는 연말이야, 연말. 연말. 그래서 개경과 서경 이 두 군데에서 아주 성대하게 개최되었는데 특히 국제교류의 장이라 볼 수 있겠어. 국제교류의 장이니 외국인들도 여기서 많이 무역을 했고 불교, 도교, 민간신앙의 성격을 다 갖고 있다. 특히 팔관회가 요 도교의 성격을 띠고 있다는 것은 출제 빈도가 매우 높아. 그리고 우리나라 중심으로 무역을 많이 했던 팔관회 행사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른바 팔관회적 질서라고도 할 수 있겠어. 그리고 연등회가 연초했다는 건데 연초를 바로 정월 보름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 정월 보름. 알겠지? 여기까지 했고. 특히 이제 연등회 팔관회를 태조 왕건이 훈요 10조에서 성대히 개최했고, 그런데 성종 때 최승로의 시무 28조에 의해서 연등회 팔관회 감소를 건의했던 걸 반영하여 아예 그냥 연등회 팔관회를 폐지시켜버렸지. 그러다 연등회 팔관회가 현종 때 다시 부활한 것을 잊지 말도록 하자고. 자, 그리고 고려의 여성의 지위에 대한 내용도 기출이 상당히 많이 되었어. 자, 특히 여성의 지위가 가정 내에서는 남성과 대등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건 가정 내라는 걸 잊지 말도록 해. 관직 진출에 있어서는 굉장히 차이가 컸지. 여성의 관직 진출은 거의 어려웠다라고 봐야겠지. 가정 내에서는 호주가 가능하기도 했고 바로 재산 상속도 가능했기 때문에 남녀 균분 상속이라 볼 수 있겠어. 자, 그리고 남자가 자, 여자 집에 일정 기간 동안 결혼도 하고 머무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른바 서류부가혼이라고 하지. 서류부가혼. 자, 그리고 이 왕실에서는 동성 근친혼도 많이 했다라는 거야. 동성 근친혼. 그래서 이 동성 근친혼 못하게 하고자 했던 게 있었지. 동성 근친혼 하지 마. 자, 이게 바로 충선왕 때의 재상지종 선포였지. 재상지종 선포. 그치? 충선왕이라고 볼 수 있겠어. 자, 왕과 혼인할 수 있는 권문세족 가문을 설정했던 것이었고, 그래서 동성근친혼은 재상지종 선포 이후에 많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겠어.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여자도 제사 지낼 수 있기 때문에 남자가 없을 경우에 양자를 드리는 이런 제도는 특별히 필요가 없지. 여자가 제사 지낼 수 있다는 걸 윤행, 봉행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자, 외손자, 사위도 음서가 가능했다. 그래서 여성도 재가가 가능했기 때문에 이 재가한 여자의 자식들은 특별히 차별받지 않았다는 것도 잊지 말도록 하자고. 호적은 나이 순으로 기재. 자, 이렇게 됐는데, 원간섭기 때 박유가 첩첩제를 법제화시키려고 건의했었지만, 자, 첩첩제가 법제화되지는 못했다. 수용되지는 않았다라는 것도 잊지 말도록 하자. 자, 이 첩첩제가 법제화된 건 조선시대 때라고 볼 수가 있겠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이렇게 해서 고려의 사회 모습, 대충 보면 안 되죠. 예, 대충 보면 안 되고요. 고려의 사회 모습, 사회의 특징, 굉장히 중요한 이 출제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좀 꼼꼼한 학습이 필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